그러면 논리가 어디서 항상 끝나나 하면은 자기의 감정을 이해하고 욕구를 의식하면서 그 다음에 다시 떨어져요. 그래서 주로 논리의 진행 방향이 내가 내 자신 영역의 문제에서 이런 유형의 어려움을 겪는데 그거는 이런 감정 때문이었고 그건 이런 욕구 때문이니까 이 욕구에 의해서 다시 이 영역의 문제로 되돌아오는 거예요. 그러니 거기 가서 내가 끝장을 내야지. 혹은 내가 그걸 복수해야지. 내가 그거를 사단을 내야지. 내 욕구가 이해되니까 이 욕구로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. 여기서 이 위로 올라갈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. 위로 올라갈 생각을 했으면은 일로 빠지지 않는 거죠. 소돔과 고모라에서도 롯이 처음에는 사위들도 얘기했는데 사위도 안 돼. 그러니까 그 다음엔 또 이제 딸들이라도 데려가자. 그러니까 또 지체해. 그래서 천사가 그걸 데리고 와서 이제 끌어가서 이렇게 가는데 또 롯의 처는 거기서 또 뒤돌아봐. 그러니까 이런 게 이게 이 변화로 하나님이 이런 변화를 통해서 새로운 민족을 이룰 수 있는 변화를 보여주시지만 이걸 따르지 않으면은 계속 여기서 맴도는 거예요. 그래서 사위가 안 되면 또 동네 사람들 다 찾아다니면서 그걸 내가 이걸 어떻게 해내야 돼. 그럴 게 아니거든요. 빨리 나와라 라는 거지. 구조 작업에서 구조대가 필요한 거는 각 사람을 이제 끄집어내는 거죠. 근데 그때 나 가방 두고 왔어요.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. 가방 두고 왔어요. 비행기 사고에서 가방 찾으러 간다. 그러면 죽는 거예요. 왜냐면 다 가방 찾을 거니까. 가방 찾는 거. 가방 두고 이제 빨리 나와야 되는데. 그래서 얼마 전에도 비행기 사고, 비행기 활주로에서 사고에서 불이 났는데 얼른 빨리 나가지고 다 그 에어포켓으로 빠져나오니까 다 살 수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기체가 막 폭발하고 그런 거예요. 불에 휩싸이고. 근데 그때 조금이라도 가방 찾는다, 지체하면 또 통로도 좁잖아요. 그래서 내 가방 하려고 하는 순간 이제 가야 될 대로 못 가고 불로 뛰어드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걸 놓게, 그래야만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죠. 이 몸의 문제도 계속 그거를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. 설명을 해줘서 당신이 여기에 이 강박, 공황, 섭식 이런 문제에선 올라가는 방향이 있다. 그러지 않으면은 이게 이 공황, 강박 이걸 빠져나갈 수가 없다. 올라가는 방향을 가르쳐줘요. 그래서 그걸 받아들여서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거를 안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못 받아들이거나.
그래서 이제 이 위를 올라가지 못하는 거예요. 이걸 못 올라가면 그러면 다시 감정이 생기고 또 문제가 커지고 내가 그걸 더 내가 자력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망가지고 손을 대면 될수록 더 안 좋아지고 그래서 이제 악화돼서 결국은 또 증상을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. 이제 그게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악순환 되는 거죠. 그리고 그런 악순환을 우리 이 역동성에서는 바로 이런 이 악순환이 이렇게 되는구나. 이걸 벗어나지 못하는구나. 여기서 요 그림의 내용을 하나하나씩 이해해서 요 그림의 내용이 여기서의 반복을 보여주는 거고, 그게 이런 뇌 구조에서의 반복을 보여주는 거고, 이걸 바꾸는 게, 그래서 선순환을 바꾸는 게 이제 요 부분에서의 반복을 보여주고, 또 이러한 반복이 될 때 그때 이걸 반복한다는 건 그거는 이제 뇌 구조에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계획에서 또 결심으로, 소원에서 결심으로, 소원에서 결심으로, 그리고 결심에서 실천으로, 실천에서 변화를 이루고, 그 다음에 또 변화에서 또 다시 소원을 이루고, 또 소원에서 결심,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선순환을 계속 이루게 되면은 구피질과 신피질 사이를 계속 오락가락 하면서 그러면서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. 반대로 악순환은 구피질과 신체 문제를 계속 반복하면서 더 나빠지는 거죠.